꽃들 속에서 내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 스쳐 지나간 건가 뒤돌아보지 마.
무신 장실로는 좋겠고 오늘은 좋게라 주인.
<laughs> 예. 네.
아, 아이고 이거 막 시거라 이거 무슨 화장품이라 무시거라 약이라. 아, 나변 때가 아니고 나.
조향사예요.
아, 배나.
삼촌, 삼촌.
가만 있어봐. 잘 봐.
<laughs>
아, 이거 이름이 다 틀린 거요.
예, 다 종류가 달라요.
아, 경험게.
예. 전 조향사예요.
조향산, 나 조향사가 무시고 산데 아느냐게.
네. <laughs>
그것도 뭘 조제혜영 퍼는 사람이라 무시고,
오.
오.
무시고, 아니, 무시, 응.
삼촌 나는 조케형이 이조케 이름이 골쟁 장난치쟁이 주게 성은 조시고 이름이 향.
아니, 그것도 비슷은 한디, 저 이름이 거라도 나 그냥 속땅도 실을 거.
이 향기 가지고 이제 향수를 만드는 거예요. 자기만의 내 취향에 맞게끔 요 향기를 조합하는 거예요. 예.
이건 향기 재료로구나.
다 달라요. 예, 향기 재료예요.
아.
이 향기 한번 맡아보세요.
야, 이거 오늘은 좋다.
아, 좋죠? 왜 좋을까요, 삼촌?
글쎄, 아, 이 향기 이거 좋다.
삼촌 이거 감귤꽃.
감귤꽃.
비슷하죠?
비슷하다. 비슷해요. 무슨 학교를 이런 학교를 해서 어떻게 이거 만들 생각을 해서.
아, 아니요, 학교는 이런 학교 한 거 아니고요. <laughs> 예, 양초를 만들다가 이 향기를 넣어요, 양초 안에.
아, 나, 경험된 하더라고.
아, 향기를 넣는데, 예, 근데 그 향기를 조금 나만의 향기를 좀 넣었으면 좋겠다.
응.
향기를 자꾸 자꾸 맡을수록 옛날 생각이 계속 나는 거예요, 제가. 예, 그래서 뭐, 아, 바다에 살았는데 이러고 바다 향기도 좀 만들어 보고. 삼촌 아까 이거 향 좋다고 하셨잖아요.
응. 응, 응.
제가 한번 뿌려드릴게요.
응, 응. 아이고, 조그만이 뿌리려네.
<laughs>
<laughs> 아, 좋다.
네, 향기 어떠세요?
냄새 좋게.
아, 고맙습니다.
코가 고생했죠, 오늘 이거 다 맡으자마자.
네. 아, 고생. <laughs> 힐링 아니세요?
<laughs> 아이고, 이제 느껴져, 인치겐.
향기롭지 않으세요?
자꾸 마탕마탕 해가나 대가리만 아픈데.
<laughs>
근데 이제 응.
삼촌, 그래서 오늘의 삼촌이 좋아하는 향기를 만들고 그걸 가장 초를 하나 만들어 보자 합시다.
응. 좋죠 뭐. 경험이.
<laughs>
아, 나가 그걸 꼭 해보고 정했던 건데.
아, 정말요?
촌나가 맨들 중을 안 한.
아, 향기를 만들고 싶었대요.
아이, 향기를, 이건 향기는 어떤 영광하는 건고, 그걸 몰라.
<laughs>
나만 경향, 꽃을 타당. 그걸 막 끓여 놔도 볼까? <laughs> 경도 생각을 해봐서 요새.
<laughs>
어떤 향기를 만들어 보자 하고 와.
나 밑강꽃.
아.
<laughs> 이거 무시거라, 이거 무슨 뽀라 먹을 거라, 무슨, 아, 뽀라 먹는 건 아닌 게. 이거 젓는 거가?
예, 막대예요.
아,
삼촌이 놓고 싶은 향 있잖아요. 그거 향 고르시면 돼, 맛이.
아, 밑강꽃만 마시면 밑강 향이 날 건데 여러 가지 향 날 거니?
예. <laughs> 아니, 밑강낭 말고 해, 삼촌.
하나로 섞으면,
우리 밑강밭에 가면 흙도 있잖아요. 흙 냄새도 놓고. 예. 흙도 놓고, 그리고 나뭇잎 냄새도 놓고. 그리고 뭐 감귤이면 밑강 향도 놓고.
아, 이것도 꽃인가?
요 향은 어떠세요?
그것도 좋아하는 요래 뽑아놔봤죠.
이 향은, 이 향, 나 삼촌한테 느낌 듣고 싶은데.
응. 이거 과사 그냥 향 맡아보나니 갱길 자녀관데 이래 뽑아놔.
예. 네. 어떤 느낌 들어요?
무슨 느낌 산딘 몰라도 <laughs> 냄새가 괜찮여.
그거 이끼 향이요. 이끼.
아, 이끼, 산의 이끼 냄새라.
예. 이끼, 예.
어.
젖어 있는 이끼 향.
견한 이걸 나가 이게 맡아난 향기난 향기가 좋았구나.
비슷하죠? 예.
이끼 향 맡아나건 네가 이거 어느 시절이라 옛날 우리 둘인 때에 이거 맡아나서 그 이끼를 막 써놨지 우리가. 그거 형이 영 낭 묶을 때에 사이에 놓으면 죽질 나눠주게.
아. 사이. 아, 그렇구나.
경해난 견한 그 무슨 냄새라는 거는 이거 알아지겠다라고 견디 뭐라고를 못해요.
예. 지금 여기 안에다가 방울수 떨어뜨릴 거예요. 이렇게.
겸이 밀감 향을 제일 많이 놔서 그 향이 진하로구나.
예, 그렇게. 그래서 나무도 있고, 예, 이끼도 있고, 네.
이끼도 나무에 이거 있는 거고, 견한 이거 놓는 철에도 있잖여.
이젠 전문가 되셨어요, <laughs> 삼촌?
<laughs> 아니, 우리가 약을 타보면,
<laughs> 네, 맞아요. <laughs> 전문가 됐는데요?
경험해. 저 경험해. 자기가 제일 죽이고 싶은 게 있으면 그 약을 먼저 놔.
아, 똑같아요.
경험하 똑같아.
이게 어떻게 되냐면 <laughs> 진짜 똑같은 게 제일 오래 남고 싶은 향을 제일 먼저 넣고 그 다음에 중심이 되는 향을 중간에, 그리고 금방 날아가는 향기를 제일 마지막에 넣어요.
아, 세 방울.
네, 세 방울.
요 삼촌이 만든 삼촌만의 향수. 향기로워요? 이렇게.
그게 그 향 남자. 이거 불 붙어 가면 또 이 향 나오는 거 아니라?
네, 맞아요.
좋다. 은근한 게
한번 켜보세요.
좋거라. 냄새가 막 좋다.
네.
아, 이거
손 안 뜨거워요?
무슨 손이 뜨거워. 얼른 해살라보면 되는 거죠.
<laughs> 이건 제가 쓰는 향기예요, 삼촌. 네, 제가 만들어서 저만 쓰고 있는 향기인데 한번 맡아보세요. 어때요, 향기가?
아, 이것도 막 좋은 게 은은한 게 짭조름한 냄새가 나면서.
짭조름하지 않아요? 그죠?
맛을 느낄 만한 냄새.
짭조름하죠? 네, 요거 지금 바다 향기라고 제가 만든 거예요.
아야, 향도 참 별난 향이 다 있죠.
<laughs> 네.
예.
삼촌, 이제 이 향을 직접 맡으러 가게 마시. 우리 조케 부모님도 만나뵈고 조케 고향으로 갑니다.
아, 우리 엄마 아빠.
아, 고향.
네.
고향은 어디 산디? 고향은 안 들어줬구나.
<laughs>
강 볼 거나네.
네. 저 태어나자마자 여기서 살고 저희 시집 오기 전까지 그냥 거기 계속 살았어요.
아, 바닥에 들이치면 그냥 우린 빠져 죽을 거죠.
네. <laughs>
그런데 진 막 그런 건 잘 놓은 게 수영은 못해요?
아, 아니에요. 저 못해요. 수영 못해요. 네, 수영은 못하는데 <laughs> 해녀 딸이니까 잠수만 해요. 잠수.
그러면 퐁당 들어가는 것만
<laughs> 네, 들어가는데 앞으로 나가지 못해요.
나가지 못해요. 아이고, 그건 나도 한다. 그만이네.
<laughs> 저희 엄마가 해녀잖아요.
<laughs>
해녀거든요. 해녀인데 저희 바다에 내려가는 걸 엄청 싫어했어요.
유사경의 신고 해녀들이 떨 막 물에 들이쳐 그냥 돈 하행 벌어다 줄 때 안 배려.
아, 모르겠어요. 바다에 아니에요.
<laughs>
<laughs> 언니랑 저랑 엄마 바다에 가면 안 보일 줄 알고, 안 보일 줄 알고 이제 몰래 내려와요.
아,
몰래 내려온 다음에 이제 막 보말도 잡고 그 다음에 조개도 파고 이러고 이제 가요.
잡고, 그래.
근데 가면 엄마가 다 알고 있어요. <laughs> 엄마가 귀신같이 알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엄청 화를 내는 거예요. 바다에 짠내가 옷에 다 배기고 몸에 다 배기는데 왜 그거를 엄마 안 보이는 줄 아냐고.
하네. <laughs>
그러니까 물질하면서 다 보는 거예요.
다 보는 거.
예.
걔 경생각한 거 담다.
이 바당 족구띠 사랑하나 늘랬네, 이 쩝주렁언네 이런 거 몸에 배민 다른 사람들이 그 싫어하카보대 경영 못 땡기게 한 거 아닌가.
네. 아. <laughs>
모르켜 난 바닥에 안 살아봐보나니.
네.
조케 어머니는 왜 조케가 둘인 때 바다에 못 가 계신지 확인하러 가보게 마시.
응.
네. 가게 맛이 있을 거보다.
어멍 있어? 이실 거라?
<laughs>
이건 당신네만은 번쩍 못 살 건게.
아니에요. 집 좁아요, 안에. <laughs> 아, 좁아요. 이렇게 납작.
아들내도 같이 사람서.
아니, 아니에요.
어떤?
엄마네만. <laughs> 엄마.
걔나 니들 어멍내만 사는디.
네, 저희. <laughs>
아이고, 아이고 반갑수다게.
아이고, 어떻게 이 동네까지 와줬수가?
걔면 이놈의 딸 때문에 왔주게.
아이고,
<laughs> 아명이도 언니 닮아, 언니 지향 몇 살일까?
나 55년생 66.
예. 66세? 아, 걔면 나가 우네.
그러니까 나도 있잖아.
나가 형님이네. 걔면 <laughs> 난 53년생.
아, 두 살,
아이고, 두 살 왜 이렇게
아, 2살 위에.
두 살 위에.
그때 한번 어디서 봤니래. 우리 나보다 위에 얘는 그런 생, 예, 나 <laughs>
아, 왜 넘어가나. <laughs> 옛날 삶은 게 삶이 너무 지들련 살다 보난 막 귀찮냐고. 요새 살면 살기가 좋아. 살기가 닮아.
살기가 좋으니까
결국 60대 넘어가면 무슨 살기가 더 좋아. 젊을 때 애기들 키우다 보면 그냥 애기 뒷바라지 하자. 60대가 너무 살기 좋은 게 닮아.
좋고 이제는 젊을 때는 창피해.
지현 씨, 지금 혹시 탁구 봐요?
아, 탁구 보고 있어요.
몰라요.
에이, 둘이.
우리 둘이 하다 보면 좋게 좋게 찍시 없다.
이러고 탁구 보고 있어요.
좋게 찍시 없다.
아, 그러니까요. 아니, 제가 가야 될 것 같은 분위기인데.
벌써 바닥에 가나니.
<laughs>
난 저거디 살아지면 바닥에 해녀 시겨질 것 닮아. 근데 못 가게만 했대.
아이고, 그때 나는 거짓말 야네들 우리 서운을 켜도 나니 바다 한번 내려가지 못하게.
응.
그것이 나는 내가 일러고 내가 바다에 강 해오면은 그게 옷에가 염분이 칙칙한 기가 있어구나 쫀물행이성 겸은 그걸 실형 가지도 못하게 하고 또 동네 사람들한테 싫은 소리 나는 그 당시에 지금은 그래도 많이 사람들이 마을 사람들과도 뭐 하지만 바닥에 내려가게 해수강 바닥에 내려가면 막 그냥 고함지르고서 바닥에 하면
칙칙하나. 이쪽에.
그럼 다른 사람의 시선
제사
<laughs>
때문에
그렇지.
경했구나.
바다에 못 내려가게 한 거?
걔 맞아.
마을 사람들 다른 사람보다 마을 사람한테 싫은 소리 듣고
딸들은 내려가고 싶은데? <laughs>
그 냄새 나는 것이 바닥 냄새도 20대다게. 걔나 우린 그걸 그런 거 꾸지 경 있는 줄 몰랐죠, 경하나. 막 그 냄새를 좋아보나 지가 간직하는 게.
바닥 냄새 지금 오늘은 안 남수다. 어떤 때는 그 바다에 그 매일 나는 것이 아니주게.
아, 맞아.
오늘 지금 이 시점에서 바다 향기가 느껴지시는 분 손 들어봅시다.
네.
난 별로 못 느껴. 지금 보름이 한이 보름이 난 건생이라.
<laughs> 느껴지죠?
못 느껴.
아, 우린 못 느껴.
옛날 삼촌들은 왜 이게 못 느껴지지?
익숙함 때문에.
너무 많이 마시니까 그게 짙지 않으면 못 하는 거지.
그러니까 향기가요, 내 집의 향기는 아무도 몰라요.
맞아, 맞아. 그럼.
내가 익숙해져서.
응, 맞아.
익숙한 향기는 모르는데 그걸 떠나면 알아요. 떠나면 알아요.
걔는 육지 갔다 올 땐 100%를 나거든.
네, 맞아요, 맞아.
100% 비행기에서 딱 내릴 때.
야이가 또 그런 뭐가 좀 있을게.
걔나 특이한 콜 가진 것 닮아.
아니,
특이한 거. <laughs> 어떤 특이한 거, 삼촌.
뭘 강하면
향을 잘 맡는 코.
<laughs> 아.
이떨 그 향 장실 헌한 그디 한 번 간, 그 한 번 나고저럭 연습해봐.
맨들렌 해도 맨들진 못하고 그 보조 다른 거 만들어주면 담긴 해주지.
보조만 했구나. <laughs>
<laughs> 아니, 삼촌.
실질적으로는 못해요.
이게 자꾸 제가 이야기는 해요, 엄마한테.
응.
엄마 와서 이거 한번 만들어봐. 만들어봐 하는데, 아유, 나 밭에도 널린 게 일이고, 바당에도 널린 게 일인데.
이린데. <laughs> 마당에 가죠. <laughs> 그냥 강 허로 해봅서.
<laughs>
걔는. 무슨 해봐도 한 두어 시간이면 할 거나. 나 오늘 초도 만들어 보고, 그 향수도 만들어 보고, 다 해요.
강경은 또 뭐 또. 아이고 잘 해신 게 마신 게나 아버지도 언니나 성부터 먼저.
응. <laughs> 성이나 나 오늘 간에 연습 먼저 해시난 아시가 이제랑 다음에랑 해볼 거야. <laughs>
<laughs> 아시가 다음엔 해보다.
다음에랑 경혜사 큰게게.
제주에 어떤 사람들한테 가면 이러한 이야기도 듣고, 그리고 삼촌한테 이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아, 내가 이거를 향수병에 향기로 담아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laughs> 이 향이라는 건 나이 들을수록 써서 할 것 같다더라고. 우상고민 나이 들민 아무래도 사람한테도 지든 향이 나주게.
제주도 삼촌이나 뭐 이제 약간 어르신분들이나 보면 남의 시선 때문에 내가 향을 해야지 이렇게 했는데, 그게 아니라 지금부터라도 이제 향기도 나를 위한 사치로
그렇죠.
내가 좀 행복할 수 있는 걸로 그렇게 해서 조금 살았으면 좋겠어요. 저희 엄마도 마찬가지고.
맞주게. 이제 앞으로 이 젊은 사람들이 서로가 다 합쳐 만들어 가사 주게.
맞아요.
이거 아, 이거 진짜 나 오늘 좋게 얼마나 난 너무 고마워.
예, 그러니까 아유, 저도 고마워요.
아이, 고마워.
<laughs> 저도 고마워요. 삼촌들 고맙습니다. 예.
아이고, 잘 해보게.
잘해보게.